우리 코코 샤샤 보러 가볼게요. 샤샤. 샤샤, 찡. 궁뎅이 팡팡팡. 팡팡팡. 코코. 샤샤. 궁뎅이 팡팡팡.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누워, 누워, 누워. 누가 똥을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해놨죠? 샤샤 누워, 누워. 궁뎅이 팡팡팡. 코코. 이렇게 머리 산발해가지고 있어. 미용해줄까? 어? 미용하고 뭐, 목욕할까? 목욕 싫어하는데, 그치? 우리 코코 왜 이렇게 머리가 산발해가고 있어? 응? 샤샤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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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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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 궁뎅이 팡팡팡. 응. 코코는 눈 좀 따세요. 이거 미친년 산발이야. 머리가. 어, 이거 뭐야 또. 코코 머리 왜 이래? 아휴, 이렇게 털이 뽑혀가지고. 이거 뭐 이렇게 털이 뽑혀. 아휴, 미용 좀 해야겠다. 미용 좀 해야겠어. 털이 너무 많이 뽑혀요. 아이고, 하여튼 고양이 키우면은 이렇게 털이 많이 나와요. 아휴, 뽑아도 이렇게 나오고. 여기 좀 미용 좀 해야겠다. 아휴, 한 번에 나온 거야.